자, 안녕하세요, 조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요즘 굉장히 뜨거운 게임이죠. 바로 어몽어스를 해보려고 합니다. 요즘 올리는 영상마다 어몽어스를 해달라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아마 오늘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참고로 오늘이 처음 해보는 겁니다. 그래도 이제 기본은 알고 해야 될 것 같아서 한 네 판 정도 연습을 하긴 했지만 개 못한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바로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첫판 크루원. 음... 어, 뭐야? 야, 아, 야! <laughs> 아니, 야. 아니, 뭐야, 이게. 뭐야? 아, 핵이야? 핵인가봐. 애들 다 핵이래. 핵이 뭔지도 모르겠어, 나는. 일단 좀 결말을 보자. 아, 여기 욕을 많이 써, 편집 귀찮게. 동시에 세 명 죽이기. <laughs> 야, 아, 그렇네. 동시에 세 명 죽인 게 말이 안 되는구나. 와, 핵 쓰고 지는 거야? 레전드다, 이 게임. 어이가 없네. 오호호. 크루원. 크루원. 그 크루원. 일단 카드 넣고. 야, 뭐, 뭐 바로 앞에 죽이냐. 바로 앞에 죽이냐. <laughs> 진짜. 이거는 잘못 누른 게 아닐까? <laughs> 아니, 진짜. 뭐야, 이게. 오케이, 잘 가시고. 이러면 나머지 impostor 한 명은 지금 똥줄 타죠? 개트롤이 있어가지고 그냥 바로 가버리네. 오, 야, 뭐야. <laughs> 자, 나 못 봤는데, 근데 제대로. 누구냐? 가리야, 가리야? 아, 걸렸다. 야, 나 근데 몰랐는데 그냥 바로 말해버리네. 아, 노잼. 아, 노잼이네. impostor 잘하는 사람 걸려야 재밌는데. 그래야 좀, 어? 재밌지. 아, 노잼이네. 어디 보자. 어우, impostor. 전기실에 혼자 있는데?
<laughs> 바로 그냥 푹 찔러버리기? 오케이. 나 못 봤, 못 봤겠지? 얘 볼 수가 없어. 전기실. 어, 초로가, 초로가 나왔는데? 갑자기 초록색으로 몰아, 몰아가는데? <laughs> 죽인 건 난데. <laughs> 죽인 건 난데 초록색으로 몰아가는데? 일단 조용히 할게요, 저는. 뭐 누가 부른 것도 없으니까 의심도 안 하고. 원래 가만히 있으면은 반이라도 가기 때문에 가만히 있기. 오케이, 킵 분위기로 가고 있죠. 오케이, 오케이. 조용히 하고 있으니까 잘 됩니다. 괜히 커버 쳤다가 나도 같이 의심받을 수 있으니까. 나 죽으면 초록이다. <laughs> 일단 난 핑크 죽여야겠다. 뭐야. 핑크 확실히니까 맵 좀 보자. 의무실에 애들 많고. 어? 야, 항해실 혼자다. 항해실 혼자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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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laughs> 아, 얘네 둘이 붙어있네. <laughs> 아, 이거 저, 저런 어쩔 수 없겠다. 죽일라 했더니 어, 뭐야. 어허, 초록 죽으면 안 되는데. 지금 확실히 세 명이라서 나 혼자면 못 이길 것 같은데 진짜. <laughs> 나 잘하지도 못하는데. 아니, 나 확실히가 세 명이야. 나는 스킵 눌러야겠죠? 아, 야, 하나 뭐야. 얘 죽는 거야? 아, 가버렸다. 야, 이러면은 저 초록색도 확실잖아. 확실된 거잖아, 거의. 그럼 나 혼자 어떡하냐? 에반데? 나 혼자 이거 어떡하냐? 어, 뭐야. 내가 뭔 갈 벤트를 탐. 지도. 에? 갑자기? 야, 나 뭐 했는, 뭐 했는데? 나 벤트 안 타는데? 아니, 지도실에서 나 안 봄? 두 명 있었는데?
아니 뭐야, 야, 이렇게. 아니, 갈 아니면이 아니고 <laughs> 억진데. <laughs> 시작하고 얼마 됐다고 내가 벤트를 다. 그래서 내, 식당에서 내려와서 지도 조금 보고 있었는데 지도실에 두 명이 더 있었고 지도실에서 아, 야, 야, 야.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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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나 못 봄? 지도 보고 있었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보지도 않고 벤트 때. 얘들아, 제발 살려줘. 아, 근데 확시가 너무 많아. 이거 확시가 많아가지고 어떡하냐? 제발 살려줘. 아, 진짜 이게 뭐야. 아니, 왜 날, 나 어떻게, 왜 날 갑자기 찍냐, 얘는? 아, 이거 핵 아니야? <laughs> 아니, 벤트를 왜, 왜 내가 벤트 탔다는 거지? 와, 나 억울해 죽겠다. 나 진짜, 진짜 억울해 죽겠다.